예, 후지 지금 음, 서서히 수확 중입니다. 원래는 이제 가을 날씨가 잘해서 어, 후지 맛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당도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당도. 원래는 당도도 어, 전체로 다 좋네. 원래 밑에가, 동쪽 밑에가 이제 당도가 제일 낮은 곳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예, 제일 낮은 것도 십오 점 칠, 건물중 칠 점 일. 요거는 장기 저장해도 어, 문제 없습니다. 저 동쪽 중간 쪽에 예, 십오 점 사, 건물중 십육 점 팔. 예, 동쪽이 십오 정도 나온다면 서쪽은 일 정도 더 나옵니다. 보통. 서쪽 한번 봐볼까요? 자, 지금 아침 빛이라서. 자, 서쪽 한번 보겠습니다. 뭐 서쪽도 뭐 십오 점 삼, 십육 점 육. 뭐 서쪽은 한 두 달 안에 바로 팔아도 문제 없고요. 어, 원래는 후지가 전체로 당도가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요는 햇빛을 좀 많이 본 서쪽 편 한번 볼까요? 예, 십오 점 오, 십오는 다 넘네. 예, 좀 숙기가 됐네. 하나 더. 예, 이거는 십육 점 육, 십육 점 팔, 아, 십팔 점 이. 자, 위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예, 뭐 전체적으로 어, 어, 원래는 사과의 후지의 맛이 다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가운도 다 좋을 거고요. 날씨가, 가을 날씨가 좀 잘했습니다. 어, 팔월 말경에 좀 비가 많이 와갖고 걱정은 좀 했는데, 어, 그런 대로 괜찮을 것 같네요. 상부에 한번 찍어볼까요? 원래 상부에는 당도 체크 처음 해봅니다. 네, 여기도 뭐 십오는 다 나오네. 십육 점 팔 물중이. 네, 요놈.
예, 십육, 엠, 십칠 점 일 점 사, 건물주 일 점 사오. 어, 뭐 이 정도면 장기 저장해도 괜찮고요. 아, 요런 사과들은 저온창으로 들어가서 후숙되면 더 맛있습니다. 어, 하여튼 원래는 뭐 미야비도 지금 하는 미야비도 보통 십오, 십육, 평균 뭐 십오는 다 넘네. 음, 제가 전에 말씀드린 사과는 당도만 높다고 맛있는 건 아닙니다. 산미하고 뭐 식감, 뭐 가육 상태 이런 게 잘 어우러지고, 특히 하나후지 미야비는 어, 옛날 동북치로에서 선발했는데 좋은 유전적인 성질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어, 웃기는 게 요 놈들은 후숙되면 더, 더 맛있습니다. 이건 후숙사입니다. 후숙사과. 이제 써리를 맞추면은, 예전에 제가 경험 없을 때 뭐 써리 맞춰야 된다고 써리 맞춰 한번 따봤는데, 아, 맛은 있는데 저장성이 확 떨어집니다. 뭐 한두 달 안에, 거의 한 달 안에 다 팔아야 되는데, 저는 서서히 파는 스타일이라서 어, 지금 상태, 아, 수확해서 음, 제 좋은 창고시설 좋죠. 굉장히 좋습니다. 어, 좋은 시설에서 이제 저장해서 주문 오는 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 상태면은 맛없다 소리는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아니, 저도 상부도 잎도 아직 제대로 안 땄습니다. 그래서 뭐 붙은 희끗희끗하게 있습니다. 아, 그거는 좀 양해를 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예, 어, 어제부터 조금씩 골라 땄는데, 예, 이에 나눠서 수확합니다. 음, 후지를 맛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문자로 주문해 주시면 제가 수확하는 대로 어, 수확하는 중간중간에 제가 짬이 나면은 판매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화통화는 좀 힘듭니다. 제가 전화가 너무 많아서 제가 혼자 대응을 다 못하겠습니다. 못하겠어 죄송하지만 어, 문자로 주문을 넣어주시면 어, 제가 보고 입금 순으로 어, 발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어, 후지 사과를 수확해서 판매를 할 계획입니다. 예, 감사합니다.